음, 혹시 비밀번호 찾기 해보신 분 계세요? 분명 나는 비밀번호 찾기를 했는데 내 비밀번호를 안 찾아주고 비밀번호를 바꾸라고 해요. 이 이상한 상황 이해되시나요? 안녕하세요, 노말틱입니다. 비밀번호 찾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궁금증 제가 해결해 드리려고 왔습니다. 아니, 모든 사이트들이 그래요. 비밀번호를 찾기 했는데 내 비밀번호를 안 알려줘. 그 이유는요, 그 사이트들도 여러분들의 비밀번호를 알려주고 싶어요. 그런데 그럴 수가 없습니다. 왜냐? 그 사이트들도 여러분들의 비밀번호를 몰라요. 아니, 안 알려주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쓴 비밀번호가 뭔지 모르니까 비밀번호를 알려줄 수가 없는 거예요. 아니, 잠깐만요. Normaltic. 참, 그거 말이 안 돼요. 그 말이. 내가 분명히 그 사이트 네이버에다가 내 아이디랑 비밀번호를 쓰고 로그인을 하는데 그 사이트가 내 비밀번호를 모르면 내가 맞는 비밀번호를 썼는지 틀린 비밀번호를 썼는지 어떻게 아는 거예요? 아니, 알고 있다니까요. 제가 맞는 비밀번호를 쓸 때만 로그인을 시켜줘요. 그 말은 얘가 내가 어떤 비밀번호를 쓰는지 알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얘는 내 비밀번호를 저장해두고 있는 거랍니다. 아, 이 부분을 이해하시려면 여러분들이 해시라는 개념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이 해시라는 개념을 정말 간단하게 빠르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해시는 무엇이냐면요, 암호화랑 조금 비슷해요. 하지만 명백히 암호화랑은 다릅니다. 자, 이 해시를 설명하기 위해서 제가 암호화를 먼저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이 암호화란 무엇이냐면 데이터를 특정 형태로 바꾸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노말틱이라고 글씨를 썼으면 이 노말틱이라는 글씨를 노말틱이 아닌 다른 글씨로 바꿔두는 거죠. 자, 이걸 암호키를 이용해서 암호화를 했다. 자, 요게 암호화입니다. 그러면 암호문이 생기겠죠. 암호화된 데이터. 자, 이 암호화된 데이터는요, 암호화 키를 이용해서 복호화시킬 수 있습니다. 즉, 원래 데이터와 암호화된 데이터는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. 암호화 했다가 복호화 했다가 이렇게 다시 복구시킬 수도 있고 암호화 시킬 수도 있고, 이게 바로 암호화입니다. 암호화. 자, 그러면 해시는 무엇이냐? 똑같이 데이터를 바꾸는 거예요. 알 수 없는 형태로 바꾸는 겁니다. 못 알아보게 바꾸는 건 똑같아요. 하지만 이 해시는 일방향 함수라고 합니다. 일방향, 방향이 하나다. 즉, 한쪽으로만 갈 수 있다는 거예요. 원래 데이터가 있어요. 이 원래 데이터를 이상한 값으로 바꿔줍니다. 자, 그러면 이 이상한 값은 절대로 다시 복구를 시킬 수 없습니다. 오직 암호화만, 오직 해시화만 한 번 시킬 수 있는 거예요.
그래서 이 해시 알고리즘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. 뭐 엠디 파이브라든가 샤 이오육이라든가 이런 대표적인 해시 알고리즘이 있는데 이 규칙에 따라서 특정 데이터를 못 알아보게 바꿔서 저장해 주는 겁니다. 그럼 이 바꿔서 저장된 거는 절대로 다시 원래 데이터로 복구시킬 수 없는 게 바로 해시입니다. 해시 이해되셨죠? 네, 간단합니다. 거의 모든 사이트들은요, 여러분들의 비밀번호를 해시화된 형태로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해 둡니다. 이 웹사이트는요, 해커들에게 공격받을 수 있겠죠. 해커가 만약 디비를 털어갔어요. 그런데 이 비밀번호가 해시화되어 있으면, 해시 처리된 데이터로 저장되어 있으면 이 공격자는 이 해시된 데이터를 복구시킬 수가 없으니까 그 계정을 탈취할 수가 없습니다. 자, 요렇게 지킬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해시화된 데이터 형태로 저장하는 거고요. 웹서버 입장에서도 로그인 처리, 그러니까 비밀번호를 맞게 썼는지는 비교할 수 있겠죠. 어떻게요? 여러분들이 비밀번호를 일이삼사라고 했어요. 자, 이 일이삼사를 해시화된 형태로 저장하고 있습니다. 그럼 웹사이트는 이 저장한 데이터만 보고는 이게 일이삼사인지 노말틱인지 전혀 확인할 수 있는, 복구시킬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. 이 데이터를 가지고 있다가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아이디와 일이삼사를 입력한 순간 이 일이삼사를 똑같은 알고리즘으로 해시화시켜서 이 해시된 두 값이 같은지 비교하는 거예요. 그래서 어? 두 개가 같네? 그러면 너 맞는 비밀번호 썼어. 로그인 시켜줄게. 따라와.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웹사이트 입장에서도 여러분들의 비밀번호를 그대로 저장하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거죠. 그래서 웹사이트 입장에서는 로그인도 시켜줄 수 있고 해커에게 이 데이터가 탈취되었을 때 비밀번호가 노출되지 않을 수 있는 두 가지의 방법이 생기는 거죠. 그래서 해시화 처리해서 디비에 저장해 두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비밀번호 찾기를 눌러도 이 웹사이트 입장에서는 여러분들의 비밀번호를 몰라요. 그래서 알려줄 수가 없는 겁니다. 옛날에 어 제가 초등학교 때인가 그때는 비밀번호 찾기를 누르잖아요. 그러면 제 비밀번호를 알려줬습니다. 내가 뭐라고 저장했는지 알려줘요. 자, 그 이 말은 무슨 말이죠? 이 웹서버가 내가 쓴 비밀번호를 평문, 암호하지 않은 그대로의 데이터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. 자, 그런 사이트 같은 경우는 해커에게 공격당하면 그 비밀번호가 그대로 만천하에 노출이 되는 거죠. 굉장히 위험한 상태입니다. 그래서 법적으로도 이 비밀번호를 평문으로 저장하는 건 불법이에요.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인터넷 사이트를 하다가 비밀번호 찾기 했는데 어? 노말틱님, 여기는 제 비밀번호를 그대로 알려주는데요? 라는 사이트가 있다면 조심하세요. 그거는 진짜 위험한 사이트입니다.